자, 안녕하세요. 세모 아이예요.
안녕하세요. 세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계란 접기를 가져왔어요. 달걀 접기라고 할까요? 어쨌든 계란 접기를 가져왔는데요. 달걀 반으로 잘랐을 때 이렇게 나오죠?
네, 그렇기도 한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보면은 잘 익은 계란 후라이 같이 보이네요.
아, 그렇기도 하겠네요. 자, 여기서 질문 하나! 질문 한 개.
네.
그냥 겉보기로 이 계란이 쉬워 보이나요? 어려워 보이나요?
어, 그냥 이렇게 접고 계단 접기 하듯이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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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방법이라면은 쉬울 것 같아요.
땡! 틀렸습니다. 보세요.
이런.
보면 일단 이 부분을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하고
네.
양쪽이 조금 길고 완전 정팔각형 모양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양쪽이 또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하는데 이미 전에 접었던 안으로 넣어 접기 때문에 함몰 접기가 됐어요.
그렇군요.
이 부분이 접을 때 더 얘기해 드릴게요. 어쨌든 지금은 접는 방법으로.
그러면 제 생각을 바꿔야겠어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특히 초보자에게 그렇죠.
저에게도 그래요.
자, 일단 노른자 안쪽 부분 색깔 있잖아요.
네.
이 색깔이 어느 쪽으로 가야 할 것 같나요? 방석접기를 이용하고 다리 바깥쪽 끝에 맞춰 접었어요.
그냥 이대로 접으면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흰자가 있으니까 양면이 아닌 단면이겠네요? 단면 색종이?
그렇죠. 이게 단면이죠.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아, 이건 그냥 나중에 어려운 부분 나올 때 사용할게요. 맨날 사용하기엔 좀 그래서. 전에 이 계란은 대각선으로만 접었는데, 접기 나중에 한 개 접을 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요?
하지만 이렇게 접으면 가운데 주름이 더 많아져요.
그렇긴 하죠.
대각선으로 접거나 가로세로 대각선으로 접는데 저는 그냥 가로세로 대각선으로 접겠습니다. 더 편리하게 접기 위해서.
네.
여러분도 처음 접어보는 거라면, 당연히 처음 접어보는 거겠죠. 제가 처음 아이디어를 냈으니까. 처음에는 그냥 가로세로 대각선으로 접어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는 대각선으로, 다음번에 접을 땐 대각선으로만 접어보고, 다음번에는 가로 세로로만 접었다가 피는 것도 괜찮은 생각인 것 같네요.
일단 처음이니까 가로, 세로, 대각선 다 접었어요.
그럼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4개의 꼭지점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접는 거예요. 알려드렸어요. 아참, 그리고 내일이면 2학년에 올라갑니다.
벌써 내일이 방학 끝 개학인가요?
그래요. 그 말이에요.
겨울방학 끝.
이제 2학년입니다. 내일.
축하해요, 세모 아이. 이제 2학년이 됐네요.
고맙습니다. 이제 동생들도 생기겠죠?
그렇죠? 1학년으로 들어오는 후배들이 생기겠네요.
그렇죠. 영어, 사회, 과학 과목은 3학년 때 더해지고 2학년 때는 더해지는 과목이 따로 없대요.
2학년 때는 1학년 때랑 과목은 똑같은가 보네요.
네. 제 생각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학교에서도 그렇게 온 것 같아요. 그럴 거예요.
세모아이는 2학년 때도 잘 해낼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네.
요 끝이 바깥쪽에 요 주름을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진동하는데 꼭 중요한 것만 잠깐 체크해도 돼요.
죄송해요. 무음으로 해놨어야 되는데 진동으로 해놨네요.
괜찮아요. 그냥 까먹을 수도 있죠. 다음번부터는 무음으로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잊지 않고 무음으로 해놓을게요.
네, 고맙습니다. 이걸 보면 무엇이 생각나나요?
페이퍼 블레이드 프레임이요.
<laughs>
<laughs>
저는 나침반, 마방진 그런 거?
아, 마방진. 와.
왜 그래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그 다음에 방금 접었던 부분을 다시 펴주시고요.
네.
이번에 다시 이 꼭지점이 방금 접었다가 편 주름에 만나도록 접은 다음에 방금 접었다가 편 선 있잖아요. 이 선대로 다시 한번 올려 접어주세요.
네.
이게 노른자예요.
노른자가 드디어 완성되었군요.
네, 네 군데만 똑같이 하면 돼요. 하지만 흰자 부분 만들 때 아까 말한 어려운 부분도 나오고 좀 복잡해져요. 지금까지는 엄청 쉬웠죠.
네. 저는 이렇게 되는 줄 알고 아까 맨 처음에 쉬울 것 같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노른자 만드는 방법이 딱 맞는 거예요. 어떻게 만드는지 생각했던 거와.
네, 노른자 만드는 방법은 뭐 생각했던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뒤집어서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 만나는 거 접는데 가운데 자국만 내주세요. 여기 네 자국을 살짝 내주시고요.
네.
한쪽 끝이 방금 자국에 만나도록 접어주면 됩니다. 또 접어볼게요. 만나도록 접고 가운데 자국만, 그 다음에 만나도록 또 접고. 자, 이때 뒤집어보면 팔각형 모양이 나올 거예요. 다 접고 나서. 마지막 한 군데.
자, 그럼 정팔각형 모양이 됐는데요. 계란은 양쪽은 조금 가늘고, 그리고 밑부분이 계속 뜨죠?
네.
이럴 땐 여기와 여기가 여기에 만나고 여기가 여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아, 접는 게 아니라 접었다가 펴주세요. 접었다가
네, 이렇게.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는 게 아니고 이 부분의 반대쪽 부분을 접어주세요. 그래야 양쪽만 다르니까요. 그 다음에는 여기 이 선이 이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이번에도 양쪽 부분만 접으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 면에 접은 모든 부분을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주세요. 그럼 여기 이 선이 있죠? 이 선, 이 선대로 안으로 넣어접기.
네.
안으로 넣어접기를 해주세요. 여기 안으로 넣어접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요.
네! 나머지 세 군데와 똑같이 접어주세요. 다음에 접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마지막 한 군데로 접어보겠습니다. 되었습니다. 이 정도는. 자, 그 다음에 완성이 아니라 한 가지 잊은 게 있어요. 뭘까요?
아까 얇게 접은 부분이
맞아요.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자, 일단 이 부분을 펼쳐서 보면 여기 가운데 선에 가장 가까운 여기, 여기, 그리고 이 두 개의 꼭지점을 잇는 이 선이 있을 거예요.
네. 네.
이 선 두 개를 한꺼번에 접어주세요.
네.
선들을 한꺼번에. 자, 이런 모양이 되게 해주세요. 직사각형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되도록.
네.
양쪽에 선을 안 접었잖아요. 여기. 그 다음에 놓아주세요. 이렇게 땅에.
네.
그러면 여기 보면 이 두 선이 있을 거예요.
네.
반대쪽에도 있을 거예요.
네.
이 두 선을 오므려 접으면서 반대쪽도 오므려 접으면서 안쪽에 있는 선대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꼭꼭 다듬어 주세요. 방금 조금 가늘게 접은 부분이 안쪽으로 함몰 접기 된 거예요.
네.
어려웠죠?
이렇게요.
어려웠죠?
네, 어려웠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야 해요.
그래도 모양은 나왔네요. 다시 한번 심호흡을 하고 도전하겠습니다.
일단 접고 따로따로 한번 접었다가 펴서 접으면 더 좋아요. 하지만 저는 바로 접어보겠습니다.
이때 기존에 있던 주름 말고 새로운 주름을 만들어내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접어야 해요. 다음 오므리면
짜잔.
접으셨나요?
네, 접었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얇은 부분이 양쪽에 가도록 놓아주세요. 이렇게.
네.
완성된 것 같나요?
다 된 거 아닌가요?
비교해보세요. 이거.
끝에 부분을 좀 접어줘야 되네요.
맞아요. 일단 이미 주름이 있는 부분은 한번 그 주름대로 접었다가 펴서 바깥쪽으로 비스듬하게 세워주세요.
네.
반대쪽도 주름이 있는 쪽은 그렇게 접어주세요.
네.
주름이 없는 쪽은 이 흰자의 가장자리가 노른자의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는데요.
네.
노른자 부분이 움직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물론 대각선으로 바깥쪽으로 펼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끝부분이 안쪽 부분, 그러니까 노른자가 있는 부분이 펼쳐지는 것도 조금 막을 수 있어요. 이걸 폈을
네.
때 보세요.
네.
폈을 때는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데 이걸 대각선으로 세웠을 때는 조금만 올라오잖아요.
네.
실재감도 살리고 이 노른자가 들어올라오게 하고 일석이조죠.
그러네요.
계란, 계란, 계란. 맛있겠다. 이건 종이라 절대 먹으면 안 되고요.
네.
알다시피. 자, 이 계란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놀이도 있어요.
어떤 놀인가요?
컵 밑에 물체를 놓고 막 빠르게 섞고 그 물체가 들어있는 컵을 찾아서 들어 올리는 게임 해보셨나요?
네.
그 게임이에요. 일단 뭐 작은 물건, 저는 이 눈 스티커를 할게요. 이 눈 스티커를 셋 중에 하나에 들어가게 해요. 그 다음에 뒤집어 놔요, 다. 그 다음에 상대방 얼른 섞어 놓는 거예요. 그 대신 이게 움직이지 않게 조금 여기 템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을 해놔야 해요. 뭐가 적당할까? 뭐가 적당할까? 저는 그냥 종이를 잘라서 하겠습니다. 적당한 게 없어서. 일단 이렇게 접어서 그 다음에 뒤집어 놓고 섞는 거예요. 뭐일 것 같나요? 이 색상이 뭐일 것 같아요? 해보세요. 이제 꺼내보세요.
짠!
계란이 더 접어서 더 많은 계란을 해서 숨기는 놀이를 하면 됩니다. 더 어렵게 하고 싶으면, 난이도를 높이고 싶으면. 이럴 땐 이게 계란이 아니고 플레이판이겠죠.
그렇게 되겠네요.
근데 플레이판으로 이용할 때는 양쪽이 조금 얇아지도록 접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정팔각형이 되도록 하면 해도 된다는 거죠.
그런데 오히려 이렇게 더 많이 접어서 뒤집었을 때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표시가 안 나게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긴 하네요. 어쨌든 오늘 접기는 여기까지요. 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세모 아저씨와 함께 다른 종이접기나 만들기를 가지고 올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